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해의 마지막 달을 주와 함께 시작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붙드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마지막 한 달도 주께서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이셔서 주와 동행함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달의 첫날 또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엎드려 나아가오니 주님, 주를 경외하고 경배하는 복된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지도하시고 가르치시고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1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1장 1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1장 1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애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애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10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제6계명을 우리 구체적 상황에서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지에 대한 규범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12절 말씀대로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는 규범이 가장 기본적인 기준입니다. 그러나 고의로 일어난 살인이 아닐 경우를 곧바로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이것을 위해 14절 말씀에서 보듯이 성소를 도피처로 주셨고 나중에는 아예 가까운 곳으로 도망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각처에 도피성을 마련해 주시기도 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살인이 그저 기계적으로 또 다른 살인을 부르는 것을 막으신 것입니다. 누군가 나와 관련된 이가 생명을 잃게 되면 분노하는 것이 당연한 감정이기 때문에 그 상황을 잘 판단해서 고의로 살인한 것이 아니면 그 사람의 생명을 잘 보존할 수 있도록 막아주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18절 이하의 말씀들은 상해치사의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줍니다. 왜냐하면 상해치사의 사건으로 인해서 또 다른 생명이 해함과 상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쳤으나 죽지 않은 경우, 또 종의 경우, 낙태케 한 경우, 아주 세세한 사례들의 경우에 대한 규정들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모든 경우를 다룰 수는 없기 때문에 정리해서 23절부터 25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이 말씀의 기본 원칙은 갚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해를 입힌 그대로 갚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보면 마치 보복법처럼 보입니다. 내가 눈이 상했으니 너의 눈도 빼어라.
내가 손이 다쳤으니 너의 손도 똑같이 당해야 된다라는 보복법처럼 보일 수 있는데, 우리가 십계명을 잘 알고 있고 또 이 말씀을 하나님의 십계명을 주신 마음에 비추어 다시 보면 보복법이 아니라 이웃이 곧 나라는 법임을 알게 됩니다. 이웃의 눈이 상한 것은 내 눈이 상한 것과 똑같고 이웃의 이가 상한 건 내 이가 상한 것과 똑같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웃이 곧 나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깨닫고 안 사람은 살인은커녕 상해조차 입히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곧 그 사람이고 그 사람이 곧 나임을 알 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면서 소망하게 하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정반대의 경우, 즉 고의로 죽인 경우에 대해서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성소, 거룩한 제단에서는 누구도 죽일 수 없었습니다. 거룩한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열왕기에 보면 솔로몬에게 반역했던 아도니야가 자기가 이제 죽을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죽음을 면하기 위해 빨리 도망해서 제단뿔을 잡고 긍휼을 구해서 살게 되는 장면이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경우는 심지어 이러한 제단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끌어내려 잡아내려 죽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살인에 대해 얼마나 엄격히 말씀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정적 규범들을 듣게 되면 자꾸만 부정적 사고를 하게 됩니다. 보복법인 것 같고 그러니 그 값을 치러야 된다라는 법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인 것처럼 성경에서도 부정적 언급들은 뒤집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이라는 말씀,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이라는 말씀이 강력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은 바로 생명 존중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단지 하지 말라라는 금지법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이 이다지도 중요하니 절대로 생명을 함부로 하거나 죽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노아 홍수 이후에 창세기 9장에서 이미 충분히 강조하며 해주셨던 말씀입니다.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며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살인하지 않아야 되는 근본 이유, 반드시 생명을 사랑하고 귀히 여겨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미 우리가 창세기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다른 모든 피조물들은 각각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사자는 사자처럼, 토끼는 토끼처럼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오직 사람은 사람처럼 지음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즉 하나님처럼 지음받았습니다. 그러니 누군가의 생명을 해치는 행위는 곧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신, 우리가 직접 보고 듣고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해치는 일입니다. 결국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치는 행위는 곧 나의 하나님의 형상을 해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실제 가인의 경우를 보면 창세기 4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이처럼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됨으로 인해서 가인 자신의 하나님 형상이 다 깨어져 버리게 됩니다. 이 말씀을 언뜻 보면 이 죄로 인해서 땅이 저주를 받아서 땅이 이제 힘을 발하지 못하고 소산도 주지 않고 이런 것처럼 보이지만, 거꾸로 보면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은 모든 피조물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능력과 권위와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이의 생명을 빼앗게 됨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것을 관리하고 다스리고 그것을 영위할 수 있는 권위와 능력과 지혜가 있었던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 하나님의 형상을 무너뜨리게 되자 나의 하나님의 형상이 무너지게 되어서 내가 땅조차도 관리하고 다스릴 능력과 지혜가 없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가인은 유리방황하는 인생이 되고 말게 됩니다. 천지 만물을 관리하고 다스리지 못하니 유리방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살인한 경우에는 반드시 죽이라는 강력한 경고로 생명과 하나님의 형상을 보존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15절부터 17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기 세 가지 경우를 말씀하는데 부모를 치는 경우, 사람을 납치한 경우, 부모를 저주한 경우 모두 다 반드시 죽일지니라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세 경우 모두 살인한 것과 동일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신 부모를 치고 저주한 것이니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한 것이요, 또한 사람을 납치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자기 것으로 삼아 마음대로 다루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는 표현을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뭐가 중요한가? 살인이 실제 사람의 생명을 빼앗고 죽이는 일에 국한된 것이 아님을 분명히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 마음 중심이 잘못되면 그것이 곧 살인과 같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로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근거에서 마태복음 5장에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다시 깨우쳐 주셨죠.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 얼마나 귀한지, 그 생명을 얼마나 조심히 그리고 소중히 존귀히 여기며 대해야 하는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도 다 살인과 똑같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이 살인과 관련하여 예수님께서 하신 또 다른 말씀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5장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곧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인데 거기에 살인이 분명하게 명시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우리 입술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곧 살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계명에서도 가장 먼저 살인하지 말라, 그 다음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비추어 보면 다른 사람을 그렇게 대하는 태도, 간음하고 도둑질하는 것 역시 살인에 포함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면 이 우리 입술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곧 살인이라는 말씀입니다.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 곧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우리 실제 삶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지 알게 됩니다. 우리가 말을 잘못하는 것이 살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잠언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또 베드로전서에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이 말씀들 그대로 오늘 주께서 저와 여러분의 입과 혀를 지켜주시기를 간구하며 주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입술로 다른 사람의 좋은 말만 할 수 있을까? 어떤 일들에 대해서 선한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어떤 악도 틈타지 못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아주 세밀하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삶에 이 살인이 나와 먼 일이 아니라 바로 내 입술에 달려있는 것임을 깊이 알아서 하나님 앞에 이 첫 시간 간구하여 우리의 입과 혀가 주님으로부터 지켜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입술에서 그래서 선한 말, 화평의 말, 배려의 말, 사랑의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이처럼 나와 상관없는 계명들이 아니라 오히려 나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서 내가 입술로 말하는 모든 말과 직접 연관되어 있는 것을 깊이 깨닫게 하셔서 정말 생명을 사랑하기에 입의 말까지도 조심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아름답게 지켜 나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니 정말 간절히 시편 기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여호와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라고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과 생각, 우리 입술의 말을 주께서 파수꾼 되셔서 지켜주시고 지혜를 더해 주시기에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서 좋은 날을 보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주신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고귀하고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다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생명을 얼마나 귀히 다뤄야 하는지 그저 생명을 빼앗는 일만 아니라 치는 일 또는 내 마음대로 한 생명을 다스리고 군림하려고 하는 일, 더 나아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조차도 하나님의 형상인 생명에 직결된 일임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듯이 사람의 생명을 민감히 다루고 귀히 다루고 소중히 대하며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말, 사랑의 말, 배려의 말, 화평의 말, 선한 말을 오늘 이 하루도 내 입술로 하게 하여 주셔서 나를 통해, 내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들이 다른 많은 이웃들이, 내가 가까이 대하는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이, 동료들이 하나님 기쁨을 얻고 힘을 얻고 소망을 얻고 위로를 얻어 하나님 생명이 해함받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힘을 얻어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주님의 복된 통로로 사용하여 주셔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모든 삶에 좋은 날을 보게 하시는 귀한 축복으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 입술의 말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아름답게 지켜나가고 우리 입술의 말까지도 지켜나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